2023년 7월 27일 목요일 현재 시간 7시 17분입니다. 안녕하세요, 팅기입니다. 장시작 전에 볼 이슈들과 종목들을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어제 내용들과 플러스된 내용들이 좀 있고요. 미국 증시가 좀 나쁘지 않게 끝났습니다. 그래서 좋은 것도 아니고 좀 무난하게 끝났습니다. 그래서 좀 이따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제 폭이 좀 커서 어떻게 될지 한번 좀 궁금한데요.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. 채널 성장에 꼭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일단 SKI 테크놀로지 어제 저녁에도 이제 얘기를 드렸었는데요. 잠정 공정 공시에 대한 이제 내용이 있었습니다. LG 에너지 솔루션도 잠정 실적 발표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겠고요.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기준에서 흑자 전환이 SKI 테크놀로지에 좀 된 가능성이 있겠고, LG 에너지 솔루션도 현재 시총이 높은 종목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증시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일단 좀 현재 실적에 대한 내용들 볼 수 있는 게 실적 정도로 밖에는 없다고 생각해요, 현재로서는. 그래서 일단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SKI 테크놀로지, 그 다음에 LG 에너지 솔루션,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하고 현대인프라코어도 실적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 정도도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디지털 AI 의료기기 건보 적용하겠다. 최대 3년간 임시등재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AI 의료기기 관련주들은 뭐 루닛하고 뷰노가 가장 대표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뭐 JLK 같은 경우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좀 폭이 좀 하락이 세서 일단 루닛, 뷰노 정도로 일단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는 상태고요. 아무튼 의료기기에도 건강보험이 적용이 된다면 좀 좋아질 내용이 있겠죠. 그래서 일단 루닛과 뷰노 한번 볼 수 있겠고요. 그다음에 유커 돌아올 수 있나? 중대사 곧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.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방한 단체 여행이 조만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실적 공시를 냈고, 그 다음에 잉그루들의 코스메카 코리아 자체도 실적에 대한 내용들이 좋을 것 같다는 예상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이런 기사에 이제 대입을 해본다면 역시나 화장품 테마에 좀 뭐 좋아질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일단 코스맥스까지도 일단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OCI 리튬이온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용 소재 장기 공급 계약 체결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습니다. 어제 이제 저녁에서도 전달을 드렸었죠. 그래서 OCI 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핵심 원료 이제 반짝일 가능성이 좀 있다. 시간외에서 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, 시간에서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일단 좀 조심하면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갭이 뜰 확률이 높음. 갭 조심해야 되겠죠? 갭 조심. 그래서 항상 이제 시간에서 많이 뜬 것들은 갭이 뜰 확률이 매우 높다. OCI 홀딩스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가 됐든 근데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일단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유럽의 재활용 의무화 비율이 7월 말 공개된다. 배터리 패권 경쟁 본격화하겠다. 관련적으로 코스모화학과 코스모 신소재, 새빗켐, 성일하이텍, MPC. 생각보다 폐배터리 내용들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의외의 그런 섹터가 형성이 될 수 있는 가장 확률적으로 좀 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폐배터리 쪽도 일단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새빗켐과 성일하이텍, 그 다음에 MPC 새가 이 생각인지 뭔지 어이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보시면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코스모화학, 코스모 신소재, 새빗켐, 성일하이텍, MPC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이였나? 네. 자, 그 다음에 메타 실적 예상 상회 전망도 상향 시간에서 4% 급등했다. 메타의 상승에 대한 내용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간에서 4% 이상까지도 올라왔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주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스레드가 역시 좀 주목도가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와이즈버즈, 플레이리, 모비데이즈, 나스미디어 이 정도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스레드 관련해서 일단 간단하게 좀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새빗켐은 생각해보니까 이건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29대 장갑차 레드백 수출 성사했다. 약 2조 원대 규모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련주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겠고요. 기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많이 있는데, 방산 테마가 사실 폴란드 내 한번 되게 크게 상승하고 나서 약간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나마 좀 치고 올라오고 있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도로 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일단 흐름상으로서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내용적으로도 일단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매출 42조, 영업이익 4조, 현대차 신기록 행진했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. 꽤 괜찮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주목도가 오히려 좀 높아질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대원강업, 에코플라스틱, 서연이화, 덕양산업, 아진산업, 뭐 이거는 대체적으로 다 부품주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근데 이제 이 금액대가 굉장히 세요. 42조면은 매우 높고, 그다음에 영업이익만 4조대면은 흐름이 굉장히 괜찮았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대원강업과 에코플라스틱, 서연이화, 덕양산업, 그리고 지금 이제 증시가 안 좋아지면 오히려 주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EU, 유럽연합의 우크라 곡물 우회 수출 검토 중이다. 곡물 가격 15% 오를 수도 있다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 내용으로 보면 일단 밀값, 뭐 옥수수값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좀 있는데, 글쎄요, 이게 지금 전쟁이 계속 거의 한 2년 되고 있나요? 그죠? 그 정도 거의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2년까지는 아닌가? 일단 뭐 되게 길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. 어찌됐든. 그래서 지금 이제 곡물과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특히나 이제 뭐 오데사 공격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부분들이 좀 있는데, 전쟁이 끝나지 않으면 내용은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은 해요. 근데 주가에 이제 영향력을 행사를 할 때는 되게 반짝일 때가 많다. 그래서 단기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 매장 가치가 수십조 가스전 확보한다. 포스코 인터내셔널, 이것도 어제 이제 설명을 했고요. 인도네시아에서 매장량이 수십조 원에 이르는 대규모 천연가스권을 따냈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LG 디스플레이, LCD 오토패널 2분기까지 4조 원 수주한다. LG 디스플레이 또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. 대주전자재료 231억 신규 시설 투자, 어제도 이제 설명을 했죠. 대주전자재료 자기 자본 대비 19%면 꽤 높은 수치입니다. 그 다음에 넷마블 신의탑 흥시 출시 4시간 만에 앱스토어 1위 넷마블 볼 수가 있겠고요. 흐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양지사, 일단 품절주들 증시 하락하면 양지사를 봐야 되겠죠. 그 다음에 2차전지 간단하게 개인적인 의견 하나 드리겠습니다. 어제 하락폭이 꽤 세게 나왔기 때문에 반짝 상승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윗꼬리가 좀 길어서 단타로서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 한다면은 TCC 스틸과 금양, 삼아알미늄, 대주전자재료 등등으로 단타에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에코프로 <clears throat> 쿠프레 개미는 이제 과열 종목으로 지정에 대항이 있기 때문에 일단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얕은개미 멤버십 이제 다시 받으려고 합니다. 당분간 좀 받고 있지 않았었는데요. 일단 멤버십을 좀 보려고 합니다. 고정 댓글에 링크를 좀 걸어두려고 하고요. 멤버십 영상을 좀 주기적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커뮤니티가 요즘에 요번 주 문제가 있어서 제가 업로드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일단 8월 달부터는 좀 제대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, 제가 보고 있는 관점들을 좀 공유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필요한 정보들만 제공을 하려고 하고, 리딩은 안 합니다. 할 마음이 없고, 리딩 문의는 좀 다른 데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멤버십을 부담 안 가게 했습니다. 일단 10,000원 또는 30,000원 밥 한 끼 금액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부담이 되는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겠지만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음, 커뮤니티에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금액별로 좀 차이를 여기다 적어놨네요, 제가. 그래서 요거, 그래서 이제 금액을 부담 안 가게 했고, 그 다음에 악용하시는 분들 때문에 금액별로 좀 차이를 뒀습니다. 사칭하는 분들이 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좀 했습니다. 그래서 10,000원과 30,000원 좀 분리를 했습니다. 30,000원은 이제 커뮤니티를 초대를 하고요. 10,000원은 그냥 제 영상들, 멤버십 전용 영상들 이제 올려놓는 것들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아침이라 말이 잘 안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그래서 멤버십 가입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. 멤버십 영상만 가능하고 30,000원은 공부방에 초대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멤버십 영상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재료들을 전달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재료들과 이제 관심도들, 뭐 추가적인 제 개인적인 의견들 전달을 하고 있는 상태고, 가입 방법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간색 쳐져 있는 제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셔서 하시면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. 일단 언제든 취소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어요. 그래서 부담 안 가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늦은 시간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